이 꼬마 숙녀를 가짜 거북이한테 데리고 가. 그리고 가짜 거북이한테 자기 이야기를 해주라고 해. 난 돌아가서 사형 집행을 지켜봐야 해. 여왕은 앨리스만 놔둔 채 자리를 떴다. 앨리스는 그리핀의 생김새가 탐탁지 않았지만 무자비한 여왕을 따라가나 그리핀 곁에 남아있으나 마찬가지라 생각해 그냥 기다렸다. 그리핀은 일어나 앉아 눈을 비벼대더니 여왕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지켜보다 킬킬거리고 웃었다. 정말 재밌어. 그리핀은 반은 혼잣말로 반은 앨리스가 들으라는 듯 이야기했다. 앨리스가 물었다. 뭐가 그렇게 재밌어? 그리핀이 대답했다. 그거야 여왕이지. 저게 다 여왕의 상상이야. 사실 아무도 사형당하지 않아. 따라와. 앨리스는 천천히 그리핀의 뒤를 따르며 생각했다. 여기선 다들 따라와라고 말하네. 살면서 이런 식으로 명령받은 적은 없는데 절대로. 얼마 안 가 멀리서 가짜 거북이가 눈에 들어왔다. 가짜 거북이는 작은 바위 귀퉁이에 슬픈 표정으로 외로이 앉아 있었다. 좀 더 가까이 다가서자 가짜 거북이의 한숨소리가 가슴이 무너져 내릴 것처럼 들려왔다. 그런 모습에 앨리스는 마음이 짠해졌다. 앨리스가 그리핀에게 물었다. 뭐 때문에 저렇게 슬퍼하지? 그러자 그리핀은 방금 전과 거의 같은 대답을 했다. 그건 다 가짜 거북이의 상상일 뿐이야. 사실 슬퍼한 일은 하나도 없어. 자, 따라와. 그래서 둘은 가짜 거북이에게 다가갔다. 가짜 거북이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커다란 눈으로 말없이 앨리스와 그리핀을 바라보았다. 그리핀이 말했다. 여기 이 꼬마 아가씨가 네 사연을 듣고 싶대. 가짜 거북이는 깊고 공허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렇단 말해주지. 둘 다 앉아봐. 내가 이야기를 마칠 때까지 입을 열어선 안 돼. 그래서 그리핀과 앨리스는 가짜 거북이 앞에 앉았고 둘 다 한참 동안 입도 뻥긋하지 않았다. 마침내 가짜 거북이는 한숨을 푹 내쉬며 입을 열었다. 나도 한때는 진짜 거북이였어. 다시 오랜 침묵이 이어졌다. 이따금 그리핀의 입에서 흐츠크 하고 터져나오는 탄성과 가짜 거북이의 흐느낌만이 침묵을 깰 뿐이었다.